도에서도 예, 또 같이 고락을 함께 했던 분들께서 진심으로 힘을 불어넣어 주시면 제주에서부터 신선한 바람이 태풍이 돼서 예, 전국을 덮칠 겁니다. 그래가지고 좀, 좀 가리를 해야지, 이게. 나라의 분위기를 좀 바꿔야지. 이 분위기가 계속 간다라는 거는 여야를 떠나가지고. 예.
그래도 우리 의장님이 그 지사님 가시는데 많이 준비를 많이 하셨는데, 예, 그 생각을
뭐 준비를 많이 해.
아니, 그러니까 원포인트 임시회까지
많이 하셨는데,
아니 나는 실제로
생각하시고 제안을 해주셨는데, 예.
해야 맞는 거 아니야.
음,
아, 정말 그, 예, 그 마음에 그 감사하고 영광으로 잘 제가 간직하겠고, 또 그걸 현실적으로 하는 거는, 예, 저로서도 도민들에 대한 <laughs> 예의도 아닌 것 같고 그렇습니다.
여야를 떠나서
예, 코로나가
예, 그리고 뭐 그 이후에 이 대행체제에 대해서 우리 의회나 행정에서도 그 아마 잘 하실 겁니다. 그래도 어, 조금 더 격려해주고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선출됐을 때는 야, 나는 선출된 도지사다 이렇게 해서 좀 부닥치고 이런 것도 할 수도 있는데, 아무래도 그 이 대행으로 행정부지사 같은 경우에는 특히 대의기관이라든가 정치적인 것들이 올 때 참 난감한 거라 예. 예. 그걸 뭐 맞서자니 그렇고 그렇다고 뭐 그냥 따라가자니 원래의 기관 분립하고 또 안 맞고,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의회에서 단순히 그냥 기관 대립형이다만 생각하지 마시고 의회 본연의 일은 하면서도 또 그 대행으로서의 행정 그 집행기관의 그 마음도 예, 호라비 과부 서로 역지사지 형편 헤아리듯이 뭐 의장님께서 뭐 워낙 이 배려가 크신 분이니까 그렇게 잘 좀 보듬어 주시고 이끌어 주십시오.
잘하실 겁니다.
그 저 서로가 자기 할 일을 충실히 하면 됩니다. 이거 충실히 하면.
네.
우리가 뭐 도지사가 없다고 해서 이제 행정에 너무 지나치게 밤나라 배나라 하는 것도 맞, 맞은 게 아니고 행정에서는 행정에서 할 일, 우리 할 일은 우리 할 일, 이런 식으로만 해가면 도민들한테 좀 안심하지 않겠냐. 그 첫째는 도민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불안해하지 않겠느냐는 거다. 예, 그런 방향으로만 가다 보면 행정에서도 그렇게 가고 우리도 그렇게 가다 보면 예, 도민들이 좀 안심할 거 아니냐. 지금 코로나, 코로나 문제다 뭐다 해서 지금 산적한 문제들이 많은데 서로 의논하면 잘 해요.
예. 그래서 우리 행정부지사님한테도 이 정치적인 것에 대한 판단 이런 것들의 경우에는 그 우리 내부적으로 머리 아프고 이런 것들은 우리 기조실장님이나 아, 이렇게 좀 의논을 하면서 어, 지혜를 구하도록 하고 또 의회와의 관계에서 좀 긴가민가 싶거나 누구한테도 물어보기 좀 어려운 게 있으면 의장님 찾아서 어, 인간적으로나 제주도를 위한 허심탄회한 마음으로 좀 의논을 하고 그러면 고충을 누구보다도 잘 헤아려 주실 거다. 그래서 그렇게 당부를 드렸고 앞으로 하다 보면 아, 이런 경우에 옛날에 어떻게 했나 이렇게 저한테 연락이 올 수도 있을 텐데 제가 그런 마음에서 늘 같은 그 이 기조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.
예, 예.
예. 제가 오늘 도지사로서의 공식적인 권한과 책임을 놓는 거지 제가 전임 지사로서 도정에 대한 인수인계 차원의 책임은 계속 있는 거기 때문에 제 사라지는 거 아닙니다.
말씀하세요. 그렇지.
예. <laughs> 완전히 역사에서 지워지는 인간 취급하시지 마시고, 예.
아니, 아니, 그래.
저도 도민의 한 사람으로서, 예, 제가 주민등록도 옮기는 거 아니고 집도 옮기는 거 아니니까 제주 도민의 한 사람으로서
설령 옮기겠다고 하더라도, 예, 그거는 변함이 없는 거다. 제주도 사람이라는 건 변함이 없는 거라.
저 세종로 일 번지로 옮기기 전에는 안 옮길 겁니다. <laughs> 예.
네, 저 마무리하시고
예, 아이고 고맙습니다. 또 기자회견 하셔야 되니까요.
대웅
예.
응?
대웅.